안녕하세요. 우리동네 빌라티비 김팀장입니다. 오늘 리뷰할 빌라는 고양시 덕양구 내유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내유동은 최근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개통으로 서울 진출입이 더욱 편리해진 지역이며 주변 자연 녹지가 많아 전원 생활을 염두하시는 분들에게 괜찮은 선택지라 생각됩니다. 그럼 빠르게 빌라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현장에서 실측하여 만든 이미지이며 실평수 서른여덟 평에 기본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진입하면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자리해 있으며 거실과 주방 양 사이드로 안방 포함 방 네 개가 위치해 있는 구조입니다. 또한 주방과 중간방 옆으로 다용도실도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입 구조 외에도 다른 타입도 있으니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빌라 안내서부터 대출, 계약 진행, 입주까지 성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더 궁금하신 사항은 문의로 부탁드릴게요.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